이제부터 허리와 엉덩이 복부를 풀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대로 누워주세요. 다리 사이에 있는 폼롤러를 엉덩이를 들어서 엉덩이의 윗부분 그리고 허리보다는 아랫부분에 대시고 두 다리를 올려주세요. 그러면 중심을 잘 잡았으면 손을 띄워도 폼롤러가 그대로 고정되어 있을 겁니다. 빨리 확인하셔서 그 위치에 대세요. 자, 그대로 오른쪽 다리를 바닥에 대고 올라오고 왼쪽, 오른쪽 꾹 눌러서 뒤쪽에 있는 허리 있는 부분을 풀어주세요. 내쉴 때 내리세요. 둘, 하나. 자, 다리 내려서 똑같이 이 상태에서 살짝만 올려서 허리가 조금 쏙 들어간 부분에 대고 양팔 벌려서 좌우로 천천히 이동. 허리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요, 그대로 고정한 상태에서 호흡을 내쉬어서 눌러주기만 하셔도 효과가 높아질 수 있어요. 굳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아도 됩니다. 자, 다음은 엉덩이 마사지. 몸을 옆으로 틀어서 그대로 일으켜서 자, 엉덩이에 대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앞쪽으로 쏠리면 골반뼈가 닿아서 아플 수 있으니까 살짝 기대서 대각선 위쪽을 바라보고 아래쪽에 있는 무릎을 벌려야 바깥쪽에 있는 엉덩이가 충분히 닿을 수 있어요. 그대로 움직이세요. 자, 호흡은 들여 마시고 내쉬어주고 어느 특정 부위에 자극을 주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 전체 엉덩이에 있는 부분이 다양하게 이렇게 닿을 수 있도록 조금 노력해 보세요. 강도는 좀 더 올려볼게요. 제가 반대쪽 다리를 무릎에 올려놓고 체중을 높여볼게요.
자, 마지막. 잘했습니다. 상체 세워서 반대로 이동. 팔꿈치 대고 골반뼈가 닿지 않게 엉덩이에 위치 확인하시고 무릎 벌리고 그대로 움직여주세요. 자, 엉덩이 윗부분까지. 자, 강도 올려서 다리를 반대쪽 무릎에 올려놓고 움직입니다. 잘했어요. 이제 엎드려서 복부 마사지고요. 자, 그대로 여러분 배를 폼롤러에 완전히 밀착 하시고 상체는 완전 힘을 빼셔야 돼요.
자, 호흡만 통해서도 충분하게 복부 마사지가 되기 때문에요. 이 상태에서 호흡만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복압을 상승시켜서 완전히 팽창시켰다가 이번에는 힘을 완전히 내려놓아서 깊이 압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호흡 두 번 더 할게요.
자, 여태까지 가장 많이 경직될 수 있는 허리, 엉덩이, 복부 풀어봤습니다.